네, 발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혁신신약 개발하는 오름테라퓨틱 코스닥 상장사 대표 이승주라고 합니다. 제약바이오 산업 도약을 위한 자본 혁신 방안에 대해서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약바이오 산업이 아주 독특한 게 막대한 R&D 비용을 대부분 유상증자를 통해서 의존하기 때문에 그 나라의 자본시장의 건강이 곧 그 나라의 바이오 산업의 그 명운을 좌지우지하는 셈입니다. 다행히 우리나라에는 코스닥이라는 좋은 시장이 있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기서 더 jump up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10월 국회 정무위원회 국정감사에서도 지적이 됐듯이 지금 한국은 단 하나의 시장 운영 주체가 기업 심사, IPO 심사 및 시장 감시 기능까지 모두 같이 하는 구조적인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과도한 집중력은 기업의 선택권을 제한할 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의 발전의 속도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는 지금 그 나스닥과 NYSE가 독자적인 회사가 서로 경쟁을 하여 바이오 회사의 상장을 유치하면서 계속 자본시장이 혁신을 하고요. 그 중국도 마찬가지로 복수의 거래소사가 경쟁을 하고 국가가 시장 감시하는 독자적인 기구를 만들어서 시장 감시 기능은 따로 이렇게 하는 선진적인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국이나 미국 업체랑 경쟁을 하려면 사실 자본에서 사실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해법은 좀 명확하고요. 시장 감시 기능을 좀 따로 분리해서 좀 철저하게 시장 감시를 하는 독립기구를 만들고 복수의 상장을 여러 회사가 경쟁할 수 있는 선진적인 구조를 만들어서 상장의 다양화와 혁신화를 해서 우리나라 자본시장도 선진화가 되어서 MSCI 이제 선진국 지수에도 들어가서 해외 자본이 국내에도 좀 들어와서 저희 회사 같은 회사에 좀 투자를 하고 함으로 해서 다 같이 제약바이오의 그 선진화가 되는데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장은 경쟁적으로 조성할 수 있게 하고 감시 기능은 떼가지고 별도로 하자 그 말이에요. 간단히 한번 의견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예, 아마 이제 IPO나 증자를 통해서 그 막대한 R&D 자금을 이제 조달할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한민국은 지금 이 시장 내에서 그 거래소라는 좀 큰 기업이 올라가는 시장이 있고요. 코스닥이라 하는 이런 창업이나 이런 기술 특례 기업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시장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마 말씀하신 부분은 이제 좀 더 코스닥 시장을 통해서 코스닥이 좀 더 이런 혁신과 모험 기업, 이런 바이오 산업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제도의 운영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크게 보면 이제 미국과 중국 정도가 워낙 크기 때문에 복수 시장의 어떤 그런 경쟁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은 늘 좋을 수 있죠. 예, 독점에 대한 폐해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자, 결론만.
예, 그래서 <laughs> 바로 시장을 개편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그 자금의 어떤 원활한 조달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 감시 기능과 조정 또는 조성 기능, 시장 조성 기능이 분리돼야 된다는 말은 일면 일리가 있어 보여요. 이게 지금 이 코스닥 그다음에 거래소에서 퇴출이 안 되는 주 원인이 그거 아닌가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지금 분리해서 감시를 하고는 있습니다, 대통령님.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 분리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그건 검토를 한번 해봐야 될 좋은 지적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을 좀 다양화하고 감시 기능을 좀 떼내서 자기가 상장했으니까 등록했으니까 자기가 끌어안고 보호하고 뭐 이러고 있다는 얘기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 좀 구조적인 문제니까 길게 좀 고민을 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금융위원회 부위원장께서 답변을 주셨습니다. 시장성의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요. 예, 이번에는 이쪽으로 예.